네, 안녕하세요. 팩트를 체크해주는 남자 팩트남입니다. 저희 클로봇 주주분들 지금 흐름에서 굉장히 지루하실 거라고 생각은 합니다. 그 이유가 다른 로봇 관련주들은 순차적으로 시세를 좀 받고 있죠. 뭐 로보티즈나 아니면 로보스타나 뭐 사면 같은 종목들이 뭐 중간중간 거래가 튀어주면서 클로봇도 따라서 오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실 겁니다. 그런데 지금 클로봇 같은 경우에는 과하게 과매수 구간에 위치해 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조정이 좀 필요한 상황은 맞습니다. 그런데 조정을 준다 해도 고점에서 사실 얼마 내려오지 않은 상황에서 5일선조차 터치하지 않은 그런 상황 속에서 주가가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서는 굉장히 주가 흐름이 강한 종목 중에 하나다라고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의 구간에서 클로봇을 매도하게 될 경우에는 결국 잠깐 내려왔다가 다시 튀어 오를 때, 이럴 때 우리가 수익을 못 봐요. 이런 구간들이 수익이 극대화되는 구간이라서 우리가 지금의 구간보다는 이후를 생각해서 현재는 버티는 구간이다 라고 알고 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클로봇 같은 경우 지금은 어때요? 저점을 꾸준히 높여가면서 조정을 주고 있죠. 자, 이러한 구간들에서 봤을 때 명확하게 지지 구간이 형성이 돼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수급적인 부분에서 봤을 때도 꾸준하게 외국인이 들어오다가 지금 잠깐 나가고 있죠. 들어온 외국인이 나가는 게 아닙니다. 과거에 들어왔던 외국인들이 잠깐 물량을, 여기 들어왔던 물량들을 지금에서야 터는 거고, 지금 과거에 이쪽 구간에 들어왔던 외국인들은 어때요? 2차 상승을 위해서 다시 한번 자리를 잡아가는 구간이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봐야 될 건 뭐예요? 결국에는 어마어마하게 들어온 기관들은 나가는 모습이 거의 보이지 않고요. 결국 사모펀드 쪽에서 들어온 물량도 나가지 않고 지속적으로 홀딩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후 상승, 추가적인 상승 무조건적으로 만들어준다는 얘기니까 지금 구간에서 너무 못 버티고 나가야겠다라는 생각하지 마시고요. 잠깐 가만히 들고 계시는 그런 구간이 됐으면 좋겠고요. 클로봇 어떤 종목이에요? 로봇 관련주 중에서도 요즘에는 이제 휴머노이드 쪽으로 굉장히 주목을 받고 있죠. 클로봇이 잘하는 거는 자율주행입니다. 자율주행. 이쪽으로 정말 잘하고요. 그리고 모멘텀이 부각되는 대기업 어디예요? 현대. 현대 쪽 부각받는다. 현대에서도 어디? 보스턴다이내믹스. 이쪽으로 지금 모멘텀이 연결돼 있어요. 클로봇이 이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어떤 것과 연관이 가장 깊다? 네, 바로 이 로봇 강아지죠. 로봇개 스팟이랑 가장 가깝게 엮여 있습니다. 현대차 기아의 스마트 공장 가동을 했어요. 여기에 사용되는 게 이 스팟 그리고 자율주행입니다. 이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자체가 이제 클로봇 쪽에서 활용이 된다라는 거, 우리가 그 부분을 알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이 스팟 같은 경우에는 보스턴 다이내믹스에서 우리 클로봇 국내 판권을 들고 있습니다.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스팟, 로봇계 스팟에 국내 판권 들고 있는 애가 우리 클로봇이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로봇 시장에서의 영향력은 정말 확실한 종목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 알아야 될 건 뭐냐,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파트너십 등급 중에 우리 클로봇이 가장 높은 등급인 플래티넘 등급에 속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지금 IPO를 한다, 상장을 한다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 클로봇 같은 경우 시가총액, 적정 시가총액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보스턴 다이내믹스는 거의 10조 이상의 기업 가치를 지금 시장에서는 부여를 받은 상태예요. 그러면 우리 클로봇 지금 시가총액이 얼마예요? 네, 7천억입니다. 7천억. 지금 이 상황에서 우리 클로봇이 조정이 지속되면서 하락하는 게 아니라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가주는 그림을 보여줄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언제까지? 최소 1조까지 시가총액을 올려놔야 됩니다. 클로봇은 그때까지가 1차적으로 upside 열리는 구간이라는 거예요. 네. 자, 그러면 이러한 관점에서 봤을 때 우리가 꾸준하게 꾸준하게 수익을 내려면, 그리고 이러한 종목들 매수를 하면서 매수는 어디서 해야 되는지 포착을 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것을 활용을 해야 되는지, 저기 보이시는 대로 빨간 색깔 점이 우리 세력의 매집 구간입니다. 매집 지표를 표시를 해둔 거예요. 자, 우리 박스권에서 클로봇이 머물러 있을 때 명확하게 세력들이 구간 구간마다 저점마다 저점 구간마다 매수를 들어온 걸 확인할 수 있어요. 특히나 이 과매도 구간에서는 확실하게 저점 잡고 매수를 해줬다라는 거. 자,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 지표 한번 꾸준히 볼게요. 자, 여기 확대해 드리겠습니다. 자, 매수 구간 떴어요. 그리고 매도 떴죠. 매수가 떴습니다. 어디? 매도가 떴어요. 그러면 볼게요. 이후의 흐름. 자, 지금부터 볼 거는 매수, 매수, 매수. 자, 매수가 다 나왔습니다. 그리고 어디서 매도가 떴어요? 여기서 매도가 떴죠. 지금 현재 매수에 대한 포착은 안 된 상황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렇게 매수를 꾸준히 했다 생각을 하고 여기서 exit를 했으면 몇 프로예요 도대체? 여기서 매도를 할 게 28,000원입니다. 거의 28,000원 구간이 맞죠? 볼게요. 자, 매도를 여기서 했다라고 하면 얼마예요? 27,000, 네, 작게 해서 5만원 잡을게요. 27,500원에서 매도 신호가 떴습니다. 그럼 우리 매집을 이쪽 저점 구간에서 꾸준히 진행을 했을 때 평균 단가를 위쪽으로 좀 올려볼게요. 네, 한 18,000원 정도의 평단가를 잡아볼까요? 그랬을 때 우리 여기 다 매수 지표 떴으니까 최대한 높게 잡은 겁니다, 기준을. 그리고 매도를 했을 때 얼마의 수익이 발생됐을까요? 최소 50% 이상의 수익이 발생됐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1억을 매집하신 분들은 5천만 원, 그리고 2억을 매집하신 분들은 1억의 수익을 가져갔다라는 거, 그 부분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이런 모든 방법에 대해서 활용할 줄을 아셔야 된다. 자, 그러면 제가 하나만 강조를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우리가 클로봇으로 이렇게 구간 구간마다 포착을 해서 수익 실현을 할 수 있었던 이유, 그리고 앞으로의 클로봇 흐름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할 것인지에 대해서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꼭 확인을 해보시길 바랄게요. 우리가 꾸준히 수익 낼 수 있는 방법, 그 부분에 대해서 확실하게 제가 내용 첨부해놨습니다. 자, 그 전에 우리 주식하시면서 가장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바로 이 꾸준한 수익이겠죠. 그래서 저희가 텔레그램 안에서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세 가지의 종목을 장 시작 전에 강조드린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8시 32분에 두 종목, 그리고 8시 40분에 한 종목 강조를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장 시작 전에 추천을 드리면 저희 직장 다니시는 분들, 바쁘신 분들도 아침에 확인해서 미리미리 매수 대응을 하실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저희 상위 1% 트레이더들은 어떤 종목에 집중을 하고 어떠한 이유로 이런 종목들을 매수했는지 그 부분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저희 한국 PIM, 결국에는 우리 정책 수혜주까지 엮이는 우리 로봇 관련주, 다시 한번 출발하지 않은 로봇 관련주 중에서도 강하게 시세가 붙을 만한 그런 종목으로 포착을 했습니다. 시가 0%대 시작으로 결국 상한가 근접까지 말아 올려주면서 엄청난 상승 흐름을 보여줬는데, 자, 이렇게 상승 흐름을 보여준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바빠서 늦게 확인하셨어도 20% 이상의 수익은 무조건적으로 챙겨갈 수 있다. 이번에 거래량이 새롭게 터져준 종목이기 때문에 새로운 흐름까지도 충분히 기대해 볼 만한 종목이다라는 거 강조를 드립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종목 보겠습니다. 우진이죠. 저희 시가 마이너스 2%대 시작으로 고가 22%까지 늦게 확인하셨어도 15%의 수익은 충분히 챙길 수 있는 종목이었다. 우진이라는 종목은 결국 어떠한 이유로 강조를 드렸어요? 저희 원전 해체 시장 공약에 대해서 주목을 받으면서 시세가 붙기 시작했어요. 전일 같은 경우에 윗꼬리 다르면서 매집봉을 보여줬죠. 이게 결국에는 악성 물량을 터는 거래량으로서 오늘 제대로 시세 분출을 보여줬다라는 거 강조드립니다. 자, 늦게 확인하셔도 몇 프로? 15%의 수익은 충분히 챙겼다. 그럼 한국 PIM 늦게 확인하셨어도 20%, 우진 15%. 자, 마지막 한라캐스트 볼게요. 지금도 23%입니다. 몇 시에 추천드렸어요? 8시 40분 미리 말씀드렸다. 자, 시가 몇 프로예요? 4.83% 시작으로 고가 27%까지. 그런데 지금 23% 유지 중인 종목입니다. 자, 이렇게 상승세 유지 중인 종목들은 어때요? 장 시작하고 매수하시면 충분히 20% 근접의 수익 다시 한번 챙길 수 있었다. 그러면 오늘의 수익률 어마어마하죠? 결국에는 한라캐스트도 로봇입니다. 지금 시장은 로봇 관련주들, 그 중에서도 출발하지 않은 로봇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고 있죠. 자, 이러한 종목 선택, 이 정도 승률이면 100%의 수익률 보여주고 있고요. 수익률 또한 20% 그리고 20%, 15%, 20% 최소한 이만큼씩은 수익 낼 수 있었다. 그러면 우리 못해도 100만원 수익에서 500만원까지 충분히 수익 볼 수 있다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이 정도 안내 드렸으면 저희 스크롤, 뭐 감정 표현 다 눌립니다. 실제로 운영 중인 텔레그램 방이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은 꼭 입장해 보시라고 강조드리고 있어요. 자, 입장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우리 종목마다 영상들마다 설명란 보시면 이렇게 링크가 하나씩 있어요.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어떻게 되느냐, 저 팩트남 전문가 구독자 전용 무료 혜택이 나옵니다. 여기서 초대형 호재 종목 받기, 텔레그램 입장, 아니면 추가적으로 급등주 검색식 받기, 이렇게 체크하신 후에 제출 눌러주시면 되고요. 단 5초만 투자하시면 충분히 입장 신청이 가능합니다. 저희가 이번에 텔레그램 방 안에 몇 분? 50분만, 딱 50명만 추가 입장 받아볼 거예요. 그러니까 영상 지금 시청하고 계신 거 일시정지 잠깐 누르시고 미리미리 입장 신청부터 해 두시길 바라고요. 저희가 입장 신청하신 거 확인되는 대로 바로바로 승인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장하셔서 우리 하루하루 올라갈 만한 종목들 그리고 이슈가 될 만한 종목들 미리미리 매수를 하셔서 수익 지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클로봇 내용 이어가 보면 지금 현재 로보티즈가 단기적인 상승을 꾸준히 또 보여주고 있어요. 한 번 더 슈팅이 나왔죠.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서 로봇 관련주들 당연히 추가 시세 받을 거예요. 지금 시간대를 보시면 3시 9분입니다. 네, 3시 9분 20초 21초예요. 지금 상황에서 로보티즈 대장주가 시세를 받으니까 따라서 관련 주식들이 지금 저항을 받고 있다가 잠깐 뚫어낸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자, 이러한 모습들 포착됐을 때 시세가 꾸준히 이어진다라고 하면은 다시 한번 뭐가 뜬다? 이 매수에 대한 지표가 뜰 수밖에 없다라는 거. 그러면 제가 영상 처음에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저점을 꾸준히 올려주면서 조정을 주고 있는 상황이니까 추가적인 시세 당연히 기대를 해볼 만하고, 지금 아래 꼬리가 달린 이 구간 뭐예요? 5일선에 제대로 맞닿고 올리고 있습니다. 그랬을 때 1차적으로 조정이 마무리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그럼 우리 클로봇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지금 구간에선 고민을 하기보다는 적극적으로 매수의 관점으로 접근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 이 부분에서 강조를 드립니다. 지금 클로봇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매도세가 나오고 있는 걸로 포착이 되는데 결국 장마감했을 때 기관 쪽에서 일정 부분 들어와 줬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외국인 같은 경우에도 수급이 어떻게 될지 마무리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기관 쪽에서는 꾸준히 담고 있는 상황에서 잠깐 물량을 뺐기 때문에 다시 매집을 시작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 생각하시면서 클로봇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의 재료 노출이 더 기대가 되는 상황이에요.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제대로 수면 위로 떠오르기 시작합니다. 로봇계 스팟에 대해서 주목을 받기 시작했고, 그리고 아틀라스라고 해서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휴머노이드 로봇까지 지금 공장에서 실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자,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주목을 받을 때 우리 클로봇도 자연스럽게 탑승해서 주가 상승을 만들어주면서 얼마까지? 1조까지는 무난히 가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클로봇, 오늘의 클로봇 주가 이후의 전망에 대해서는 오늘 지지가 명확하게 나와주고서 장마감을 한다면 내일부터는 주가 반등에 대해서 충분히 기대해 볼 법하다라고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영상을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에게는 작은 선물을 하나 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금리 인하 제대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금리 인하의 최대 수혜주는 뭐다? 바이오 종목. 그래서 제가 이번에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은 바이오 종목 히든으로 하나 챙겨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끝자락까지 시청하시면 히든 종목에 대한 내용 확인 가능하시니까 나머지 영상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히든 종목이 뭐냐 하면 바로 바이오 종목입니다. 왜 바이오 종목에 집중을 해야 될까요? 이제 곧 있으면 글로벌적으로 금리 인하 진행되고요. 금리 인하가 진행됨으로써 바이오 종목이 최대 수혜 섹터로 주목을 받을 거예요. 그 중에서도 저희가 보고 있는 거는 기대 수익 자체가 5배에서 13배까지 upside가 열려있는 종목을 볼 거고, 간단하게 내용 보시면 신약 상업화 직전에 위치해 있고 매년 1,000억 매출을 달성시키면서 시총은 현재 1,000억대에 위치해 있다. 굉장한 저평가에 위치해 있다라는 거. 그리고 제가 지금 이 히든 종목으로 뽑은 이유는 세력들이 매집을 어마어마하게 진행을 해놓은 상태고, 이제 곧 있으면 뭐가 생긴다? 시세 분출 단계로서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줄 종목이기 때문에 강조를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간단하게 예시를 좀 볼게요. 다들 아시는 종목입니다. 인벤티지랩이죠. 간단하게 상승형 매집 구간 두 가지를 표현을 해놨고, 이 상승형 매집마다 엄청난 거래량을 동반해서 매집을 진행했었죠. 자, 자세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됐어요. 상승형 매집 1차 진행하고 거래량 터트려 주면서 하락형 매집 때는 개미털기를 진행하여 2차적으로 상승형 매집 진행하고 거래량 터트려 주면서 마지막으로 개미털기까지. 그리고 어때요? 거래량 같은 경우 기존보다 덜 터진 상태에서 작은 거래량으로도 엄청난 시세 분출이 나왔다. 그래서 어떻게 됐다? 저점 대비 5배 수익을 발생시켜줬어요. 자, 두 번째 예시 볼게요. 셀바스 AI입니다. 같습니다. 상황이 상승형 매집 1차 거래량 터트려주고 지루하게 하락형 매집 개미털기 진행해준 다음에 거래량 터트려주면서 마지막으로 동일한 거래량들로 시세 분출 몇 배? 7배 터트려줬다. 셀바스 AI 저점 대비 7배 수익 발생시켜줬습니다. 그럼 저희 히든 종목 차트 보겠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엔 하락형 매집을 진행하면서 개미털기 진행했고요. 세력의 매집 구간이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상승형 매집 1차 거래량 터트려주면서 하락형 매집 지루하게 끌어주면서 개미 한번 털어주고요.
마지막으로 상승형 매집 2차까지 거래량, 역사적 거래량 만들어주면서 본격적인 시세 분출 직전에 위치해 있다. Upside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렸던 대로 기대 수익 5배에서 13배 정도 기대하는 히든 종목, 바이오 종목 제가 선정을 해놨습니다. 무조건적으로 잡아보셔야 되고, 제발 제가 미리미리 강조하는 거는 이런 바이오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호재가 터지면서 시장에서 주목 전에 자리를 잡아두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강조를 드리는 겁니다. 이 히든 종목 어떻게 받을 수 있어요? 저희 영상마다 이렇게 강조를 드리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영상마다 링크, 무료정보방 및 텔레그램방 입장 방법 하면서 링크 하나 달아놨어요. 이걸 누르면 팩트남 구독자 감사 무료 이벤트라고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초대형 호재 종목 받기 체크를 하신 후에 체크하시고 성함 간단하게 홍길동, 그리고 연락처 010-1234-1234, 그리고 시청하시는 종목명 뭐 바이오 아니면 로봇, 클로봇, 뭐 알테오젠 이런 식으로 제 영상 종목명 적어주시면 됩니다. 종목명 적어주시고 여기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완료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히든 종목 꼭 챙겨 가셨으면 좋겠고요. 히든 종목 챙기셔서 우리 2025년도 마무리 가장 큰 수익, 역사적으로 큰 수익 한번 같이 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우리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